야, 세게 세게 하는데 둘이. 손이 빠졌어? 아, 됐어. 어. 올. <laughs> 아니, 소리 되게 크다.
아니 그냥 그렇게 하자.
<laughs> 아니, 이거 룰이 이걸로 해야 된다. 룰로 너희들 룰이.
아, 내가 너무 불리한데.
<laughs>
그럼 나 잼 맞출게. 어떤데?
하늘이 불리해.
아, 힘들다 이거.
아, 아니 아직 야, 너 3번 이제 1분 했다. 힘들다 그러면 어떡해. <laughs> 야, 이거 운동 되겠다 의외로. 그자? 되게 무거울 것 같은데. 어, 그래. 그러니까. 오. <laughs> 방어 위주로 하늘아 해. 그거 하면 니 2라운드 뭐 한대. 그렇게 하면. 야, 이거 너 이거 할 때 1라운드만, 아, 1분만 잘 개기면 그 다음부터 애 진짜가 못할 것 같은데? 어.
아, 진짜. 아.
올.
때리는 사람이 지친다 방금.
<laughs>
자세만 잘해도 되겠다. 아씨.
방어가 유리하네.
아! 그만하세요.
<laughs> 그만하세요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<laughs> 그만하세요. <laughs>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올.
와, 이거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<laughs> 난타전. <laughs> 난타전. <laughs> 난타전. <laughs> 난타전. 현도야, 니 지금도 고개 들려.
이게 우습게 보이는데 생각보다 되게 힘들대요. 아, 저거 힘들대. 진짜 힘들대요. 나도 안 껴봐서 모르는데 <laughs> 처음에 저희 장난하는지 알고 지금 하고 있는데 무거워서 주먹 날리는 게 힘들대요 지금. <laughs> 자, 1분 5, 아직 2분 남았다. 아직 <laughs> 아직 2분 남았다. 하늘아 연타 한번 해봐. 원투 body hook 한번 해봐. Body hook. <laughs> 연타가 안 돼. <laughs>
연타라 그러면 엄청 붙어가지고.
많이 무겁지? 오이, 오! <laughs> 오, 제대로 들어갔어. 제대로 들어갔어. 오, <laughs> 오! 아, 아마추어 대회 선수예요? 아마추어 고등학생들 요즘 뭐 강냉 FC라고 그 고등학생들 짱들끼리 요즘 뭐 시합하는 대회가 있어요. 거기 지금 예선전을 통과한 동생이에요. 자, 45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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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5초. 45초, 30초, 30초. 한 라운드 더 할 거야. 30초. <laughs> 올! 올! 유효타 두 방. 6초, 6초.
절대 다운 못 시키고 이 경기가 끝나면 다음 라운드 못 뛰고 다음 경기도 못 합니다.
절대 다운 못 시키고. 아, 다음 라운드 못 끼고. 평소 글러브보다 몇 배나 힘들어?
두세 배 더 힘듭니다.
두세 배 힘들어? 자, 네가 봤을 때 강냉이 애들 운동 일단 담배 피는 일진 강냉이 애들이 이거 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, 안 들어?
1라운드도 못 합니다.
아, 이런데 못해.
예. 5분 절대 못 해요.
<laughs> 어머, 절대 못해.
중간에 한 명이 포기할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이 글러브 작은, 사실 이거 작은 글러브 이거 껴도 힘들거든? 힘든데 글러브가 이 글러브하고 같이 하면 이걸로 주먹 휘두르는 것 자체가 운동 될 것 같아.
물에서 휘두르는 것 같아요.
한 5배 크기거든? 자, 너 5분 더 쉬고 하자.